아, 팀장님, 여기 무슨 일이세요?
네?
이 시장에 지금.
지금 오늘 재래시장 한번 와봤어요.
재래시장이요?
요즘에 수산물 가격, 전복 가격이 많이 내렸다고 하는데 시장은 좀 어떤지, 그리고 또 시장에서 또 판매되고 있는 전복 퀄리티, 가격 이런 것들도 알아보고 또 많이 배울 게 있으면 배우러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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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공부하러 왔잖아요, 진짜.
그럼요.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저 잘하는 업체 한번 찾아가서 한번 봐보게요.
그럴까요? 일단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한번 가볼까요?
네. 게임이요?
오징어.
와, 크다, 진짜.
맛있지?
확실히 시장 튀김 맛있네.
맞아. 시장에서나 먹을 수 있지.
그죠?
백화점에서는 난리나.
시장은 약간 원하는 물건도 사고 이런 좀 먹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 것 같다.
맛있네, 진짜.
일단 전복은 저쪽으로 가면 수산물 코너가 있으니까.
네.
갈치.
와, 가자미.
어?
저희 한번 구경 배우러 왔습니다, 어머니. 예. 와, 사이즈 엄청 좋은데?
와, 병어 싱싱하다. 이거 먹갈치라는데?
갈치, 갈치.
이 정도 갈치, 이거 목갈치예요? 이거 한 마리면 4만 원?
와, 가격도 좋네.
가격 괜찮은데?
좋네.
가격 괜찮은데?
최고.
둘러보고 올게요.
아, 네.
가격 괜찮네.
좋네. 와, 국산 <laughs> 고등어 이렇게 커요? <laughs> 진짜로? 고등어 엄청 크네.
엄청 커요.
가자미 엄청 좋다. 예. 혹시 여기 시장은 전복도 낱개로도 판매돼요? 마리수로. 아, 키로로도 팔고 낱개로도 팔고. 저희 한번 구경하러 왔어요, 오늘. 잘한다고 하셔가지고. 예.
저거 제일 큰 사이즈 같은데?
8미 사이즈인가요, 저게? 7미? 아, 6미, 7미도 판매하시구나.
와, 진짜 엄청 크다.
와. 그러면 쟤는 키로에 얼마예요, 선생님? 6만원. 6미. 만원씩. 아, 6개니까.
여기 팔민가 보다.
시장은 확실히 그게 좋아요. 낱개로도 판매가 되잖아요. 그죠?
응.
10미로 보고. 이제 시장 다 갔으니까 이제 백화점 한번 구경하러 가야죠.
그래, 백화점도 어쩌는가 한번 봐야지.
백화점 가봐야죠.
가보자. 여기가 신세계 수산 코너잖아.
백화점. 확실히 백화점 약간 좀 깔끔함이.
확실히 다르게 다르지?
전복이 근데 여기는 자연산이랑 다 파네요.
자연산 전복도 있네.
여기는 백화점은 좀 다른 게 이게 가격대가 좀 비싸도 자연산, 양식 이렇게 다 취급하는 것 같아요. 종류별로.
근데 수족관에 놓고 많이 안 팔고 이렇게 트레이에다 놓고 하네. 근데 확실히 싱싱함은 덜해도 깔끔해 보이긴 하다.
그죠.
근데
그리고 여기 손질도 되나? 백화점은?
손수도,
다 돼요? 아, 그런 가격에 포함되어 있나 보네. 손질해 주신대.
아, 그래서, 근데 가격은 확실히, 왜냐면 우리가 아까 8미가 얼마, 아, 10미가 5만 원이었잖아.
5만 원, 5만 원.
1kg에. 근데 내가 보니까 이 정도 지금 사이즈가 10미가 안 될 것 같거든?
그죠? 한 12미나 3미.
지금 이거 한 15미 정도 될 것 같아.
네.
15미랑 섞인 것 같은데, 이게 1kg가 안 되잖아.
네. 이게 사이즈가 가격대가 좀 있지만 서비스가 있고 일단 좀 깔끔하고 그리고 이제 CS 같은 게 되게 좋으니까 좀 가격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정도 가격이면, 가격은 좀 있네. 얘가 지금 8미 정도 될 것 같은데, 얘가 지금 4마리에 29,000, 3만 원 정도 하는.
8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조금 있는데 너무 조금 깔끔하고 싱싱해 보여.
깔끔하고 좀 품질이 되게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
아, 역시 여기 진짜 잘 해놨다. 정말 싱싱해 보이고,
뭔가 좀 약간 사고 싶은 그런 느낌?
비싸도 약간 싱싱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죠. 전복 이렇게 보면 이게 선물 세트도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비싼데도 그 값어치라는 느낌이 딱 있어.
뭔가 선물 세트, 우리도 살려서 보내긴 하는데 이렇게 좀 예쁘진 않는데 뭔가 고급져 보이긴 하네.
그죠? 뭔가 이 원물이 좀 돋보이는 이런 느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재래시장하고 백화점 좀 다르긴 하다.
확실히 차이가 좀 나요. 그러니까 재래시장은 사실 뭐 이 구매 말고도 다른 거 좀 즐길 거리가 있잖아요. 뭐 시장 뭐 간식 같은 것도 되게 많고, 그리고 또 낱마리도 구매할 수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백화점은 가격대는 좀 있지만 깔끔하고 뭔가 이 물건도 싱싱해 보이고 서비스도 좋고 하니까 그 값어치라는 것 같아요.
맞아. 그렇지. 약간 사람 냄새 나긴 하지. 맞아. 좀 그럴 것 같아.
확실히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시장도 싱싱하긴 했어.
그런 차이.
근데 가격대가 좀 저렴한 것 같고, 백화점은 진짜 고급지다.
고급지는 그러니까 다 확실히 차이가 있다.
야, 고급진 걸로는 백화점 따라갈 수가 없구나. 근데 이렇게 고급지고 가격도 좋으면 좋겠다.
아, 그럼요. 고급지고 가격도 저렴하면 최고인데 그걸 이제 한번 연구를 해봐야죠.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면 되겠다. 영민 대리, 우리가 이번에 재래시장도 갔다 오고 백화점도 갔다 왔잖아.
네? 아, 그랬죠.
근데 우리 피쉬데이도 전복하면 유명하잖아.
아, 그렇죠.
시청자들이 궁금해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희 피쉬데이 전복이 뭐 다른 전복이랑 뭐 그 큰 차별점이 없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일단은 재고 순환이 굉장히 좋아요. 오프라인도 판매를 하고 온라인에서도 판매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수족관에 쌓여있을 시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도 통통하고 전복이 굉장히 맛있지만 깨끗하기까지 합니다. 오랫동안 물에 담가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재고 이 순환이 굉장히 좋아서 전복 자체가 진짜 깨끗해요. 수족관에 오래 머물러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진짜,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산지에서 또 바로 갖고 오기 때문에 중간 유통이 없어요.
그러네.
그래서 중간 유통비가 없어서 이 시세에 따라서 저희가 또 저렴하면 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전복 얼마지 우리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는 온라인 중에서도 굉장히 또 저렴한 편에 속하는데 퀄리티는 너무 좋다. 진짜 도톰해가지고 전복은 도톰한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먹을 게 많거든요.
오,
굉장히 드시면 달콤하고 맛있는 이런 전복인데 궁금하시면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그럼.
이런 전복을 좀 드셔야 됩니다. 완도에서 바로 가져온 전복.
우리 새벽마다 그냥 그때그때 오잖아.
그렇죠. 새벽마다 바꿔요. 진짜 활력이 다르다니까요.
와, 까불이.
장난 아니죠. 자, 오늘 저희가 시장도 방문을 하고 백화점도 방문을 하고 또 저희 피쉬데이에 또 이 전복까지 확인을 해봤는데, 저희 고객님들이 뭐 주변에서 구매를 하실 거면 마트나 백화점이나 재래시장을 가셔도 좋은데, 혹시라도 온라인에서 이 전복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 피쉬데이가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자사몰 굉장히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시세도 굉장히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한번 생각나시면은 저희 피쉬데이 전복 구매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컨텐츠로 또 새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